고르셨나요? 오.
최애 소품.
네, 최애 소품 다 드셨나요? 하나씩.
같이 안 하세요?
아, 우리는 살짝 빠져 있어요. 네.
같이 했는데 같이 찍어요.
아, 네, 여러분 정면부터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여러분, 멍크와 사진과 우리 패드를 고르신 세 배우님들. 하지만 무탈이는 빠질 수 없죠. 네, 정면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살짝 옆모습으로 왼쪽 한번 볼까요?
왼쪽이요?
네, 이쪽이요. <laughs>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진짜 무인도 진짜 좋은 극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진짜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네, 정면 바라보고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제 파이팅 콜 하면서 나갔거든. 나가기 전에 무탈 이행시 가겠습니다.
무!
무인도탈출기 보러 오시면 재미가 탈! 탈탈탈!
너무 좋은데?
잘했다.
VJ
어색하지만 지금 이제 우리 파이팅 콜 한번 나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언제까지 무인도에 살게 할 거야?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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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신 길 아주 잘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